안녕하세요, 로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최근에 구입한 퀀텀 카메라맨을 가지고 무모 랭커에 도전해보겠습니다. 현재 백육십구 웨이브 달성하면 랭커 순위에 들어가던데 로뱀이 과연 몇 웨이브까지 갔을지 지켜봐주세요. 이번 나눔 이벤트는 퀴즈의 정답을 맞추는 구독자분들을 대상으로 추첨 나눔할 예정입니다. 그러니 꼭 댓글로 닉네임과 함께 최종 몇 웨이브까지 갔을지 적어주세요. 하하. 영상 속에 정답에 힌트가 있으니 꼼꼼히 잘 봐야 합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 안내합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필수고요. 댓글로 닉네임과 함께 정답을 함께 적어주세요. 좋아요 개수 백 개면 일만 젬 한 명 추첨. 좋아요 개수 이백 개면 일만 젬 두 명 추첨. 이런 식으로 최대 열 명까지 총 십만 젬 나눔합니다. 그리고 오늘의 메인 이벤트. 좋아요 개수 천 개 넘으면 퀀텀 카메라맨 한 명 추첨합니다. 지난 영상에는 좋아요 이천 개 넘어야 퀀텀 추첨이었는데 많이 낮췄습니다. 제발 열심히 참여해서 퀀텀 좀 받아가세요. 하하. 자, 이제 로뱀이 어떻게 험난한 무모를 헤쳐나가는지 함께 지켜보시죠. 현재 진행하는 거 보면 몇 웨이브쯤 갈지 느낌이 오지 않나요? 크크. 준비한 덱은 동캐는 과학자 드릴맨을 챙겨왔고 우선 메인은 퀀텀 카메라맨 그리고 타이탄 센츄리온 스피커맨입니다. 그리고 버프캐로 치프클락과 디티를 챙겨왔고 마지막으로 골퓨라까지 넣었습니다. 퀀텀은 기본적으로 능력치가 좋고 블랙홀이 있어서 웬만한 보스들까지도 모두 시작점으로 스폰해버립니다. 타이탄 센츄리온 스피커맨은 보스 데미지가 따로 있어서 보스 잡을 때 평소보다 두 배 정도 빨리 녹는 느낌입니다. 골퓨라는 타임스탑을 위해 챙겼고 나머지 두 캐는 잘 알려진 것처럼 버프캐입니다. 참, 그리고 치프클락맨의 rewind skill도 아주 유용합니다. 위급 상황에 사용하면 가장 선두에 있는 toilet 하나를 시작점으로 보내버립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정도 덱을 맞출 수 있으면 멍 때리지 않고 골퓨라, 타임스탑, 치프클락맨 rewind skill만 제때 잘 사용해주면 누구나 백육십 웨이브 이상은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참고로 저도 이렇게 길게 가본 건 이번이 처음인데 딱히 어려운 부분은 없었던 것 같아요. 물론 조금 있다 죽습니다. 하하. 기본적으로 십 랭크가 되면 받게 되는 혜택인 두 배속으로 진행 중인데 지루할 수 있으니 두 배 더 빨리 편집해서 정속 대비 네 배속으로 진행합니다. 과연 로뱀은 최종 몇 웨이브까지 성공했을까요? 집중! 여기서 힌트 나갑니다. 백육십육 웨이브에서 백칠십 웨이브 사이에 끝납니다.
이번 나눔 이벤트는 정답을 맞춘 구독자분들을 대상으로 추첨을 진행하니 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완료하고 댓글로 닉네임과 함께 정답을 함께 적어주세요. 업로드 일주일 이후에 추첨 공지합니다. 백육십육, 백육십칠, 백육십팔, 백육십구 과연 최종 몇 웨이브까지 갔을까요? 이벤트 많은 참여 부탁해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그럼 로바!